와, 미쳤다 미쳤어. 와. 안 하고네. 야, 해질녘이 안 오고 잘 잡히잖아. 아, 지금 이제 거의 끝날 무렵 됐어.
봐봐, 찍고 있는 거. 요, 씨. 이거 뭐 꺼내도 되나, 이렇게?
봐봐, 그냥 보는 거지. 우와.
엄청 많죠? 요. 다 안 하고지?
어, 안 하고, 다 안 하고. 우와. 야. 역시, 역시 너도 장비빨이었어? 바위로 타, 바위로.
뭐 잡으시러 가지?
섭다를.
오랜만에 쫄깃쫄깃하겠다, 야.
야, 초심 잃지 말라고. 어? 어? 너 십 년 전 생각해봐. 슈트 없이 들어갔을 때를. 세 마리.
문어?
아, 근데 그거 없어갖고 전 문어 못 잡겠다.
알고리?
아. 문어 구멍에다 손 넣었다가 손 뜯기겠는데.
바닥에 쓰면 다. 수영 엄청 잘했어. 너무 쳐, 너무 쳐, 우리.
어, 해섬.
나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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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오, 씨, 에키스로 나온대요.
저기 가야 된다니까.
이게 말 안 돼?
응.
그래도 이 정도 섭 세 개면 뭐 씨, 무난하지.
어차피 라면 세 봉인데 뭐.
아니, 어떻게 되게 좀 한번 해볼까?
똥구멍에다 넣어. 그냥 이렇게 쭉 집어넣고.
해볼까?
응.
어, 미안.
어, 그렇게 넣고 그냥 올려야 돼. 찢어 올려야 돼. 그치.
나 성게도 먹어야지.
어우, 성게 안 먹어.
오, 그게 성게예요?
예.
근데 이거를 그냥 바로 드시는 거예요?
예.
오, 성게, 오.
우와, 알 많다. 아, 감사합니다.
제 건, 제 건 아닌데 저기 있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 없어도 된대요?
예.
아.
아니, 이거 오늘 들어가셔갖고 이거 해삼하고.
안녕하세요.
예.
칼 좀 잠깐만. 감사합니다.
예, 쓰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아, 그래도 제 또 귀한 해삼 어떻게 잡았어요?
<laughs> 이게 아직도 물이 차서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, 이상해. 원래는 지금 없, 없을 시기인데.
다 풀어줘야지 몸이.
음. 물이 아직 차가지고.
썰어. 썰어서 이 아저씨들 드려.
아, 저희도 해삼 있어요.
아, 해서 있으세요?
네. 완전히, 완전히 야생이시네, 야생. 우와.
아까 끝에 거.
끝에 거?
응. 썰은 거, 썰은 거 하나만 달라.
아, 달라고.
헹궈서.
먹으려고.
어, 헹궈서. 시꺼먼 있다.
찌깃찌깃해?
응.
어, 아, 씨.
야.
바닷물만 더 드시면 돼요.
오, 짜. 오, 짜.
바닷물,
맛있지 않으세요, 이거?
어, 어, 근데 이거 애 먹는 기분이네, 애.
바닷물이랑 같이 드셔갖고. 맞아요. 됐어.
아.
이게
아, 라면 세 봉. 넘치겠어. 아, 진짜 너무 좋다.